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휴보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자, Five Nights at Freddy's, 프레디의 피자가게 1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주 추억의 게임이죠. 초딩 때 그렇게 무서워했던 프레디의 피자가게, 일단 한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now. 자, 뭐 이렇게 신문이 뜨고, 프레디, 얘가 프레디예요. 곰돌이 새끼, 곰탱이 새끼가 프레디고요. 이거 6시까지 버티는 거지, 5일 동안. 아, 이거 헤드셋 끼고 해야 돼, 심지어. 맞아, 이렇게 전화도 왔었어. 와, CCTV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뭐 12시에 아직 애들이 안 움직일 거야. 내가 이거 많이 해봤거든. 첫날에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제가 그 1 말고 4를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4가 그건 무서워. 아니, 뭐 가만히 있을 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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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아까 뭐야 떴어. 어씨, 개깜짝 놀랐네 진짜. 이딴 거 남서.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야, 공포게임에. 이걸 못하면은 공포게임에 아무것도 못해. Understand 하세요? 오오오오 오오, 보니 없어졌다. 보니 이 새끼, 토끼 새끼. 이제 슬슬 애들 움직이네. 전력 58%인데? 야, 가능하냐 이거? 자, 이제 좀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애들 움직여요 이제. 자, 벌써 3시에요. 3시간 남았어. 3시간. 전력 48%야. 폭시 개새끼야. 뭐야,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야, 폭시가 벌써 움직여? 이 새끼 왜 카메라에다 키스를 하고 있어? 미친놈이. 아, 나 이거 못하겠다. 아니야, 이건 초딩 게임이야. 초딩도 할 줄 알아. 이거는 초딩도 안 무서워해. 이거 할 수 있다. 뭐야, 치카 왜 움직였어요? 치카 어디 갔어? 이 개새끼야. 치카 행방불명 됐어. 얘는 왜 안 움직여? 야, 빨리 1시간, 1시간 남았다. 1시간. 오케이, 좀 어지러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야, 살려줘. 좀 무서운데 이거. 야, 첫날 밤 이렇게 빡셌어? 나이스! 와, 존나 빡세 진짜. 자, 이제 둘째 날입니다. 이제 12시부터 애들 움직일걸 아마? 빡세게 해야 돼. 뭐야, 보니 움직였어. 보니 여기 있어요. 보니 여기 있어. 잠깐만. 아, 야야, 닫지마, 닫지마. 뭐해? 에너지 좀 소모되는데 괜찮아. 야, 얘 어디 갔어? 뭐야, 얘 또 왜 여기 갔냐? 얘 왜 여기 있냐 계속. 아씨. 오, 씨발. 가, 가, 가. 꺼져 제발. 에너지 달잖아 지금. 아이, 꺼지라고! 아이, 꺼져 제발. 미친 새끼야, 뭐해? 보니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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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얘는 뭐 이상한 노래 부르고 있고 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이거 개 집중되게 한다 진짜 사람. 아, 야, 미친 새끼 진짜. 아, 꺼져 보니야 제발. 얘 또 왜 여기 있어? 오케이, 보니 저기로 갔고. 넌 안 꺼지냐? 아, 보니가 왜 이렇게 나대? 씨. 야, 31%. 오케이. 아, 진짜 뭔 오케이야 씨. 야, 지금 나타나면 어떡해. 야, 배터리 난다. 배터리 존나 난다. 얘들 때문에 망했어 지금. 개새끼들아, 나 혼자 있을래. 얘 또 어디 갔어 미친. 아, 좆됐다. 좆됐다. 망했다. 어떡해. 5시, 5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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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님은 부처님, 부처님은 하나님. 1시간 9%. 잠깐만, 좆됐다. 아, 어떡해. 아, 씨. 아, 부처님은 하나님, 하나님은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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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야, 6시 언제 돼? 야, 개 6시 언제 되냐고. 아, 잠깐, 프레디야. 잠깐만. Wait a minute. 6시가 될 때까지 우리가 좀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 아, 6시, 6시, 제발, 제발. 3%. 저거 좆됐다! 아, 6시 왜 안 돼?
아, 좆됐다 씨. 아니, 야, 6시가 왜 안 돼? 아이 개새끼들이네 진짜로. 6시에 빨리 되라니까 이 새끼들이 진짜. 아, 잠깐, 욕해서 죄송합니다. 욕해서 죄송해요. 빨리 튀어나와 그냥. 오! 와, 이걸 깨? 와, 지린다 진짜. 자, 3일째. 배터리 최대한 아끼자. 오, 배터리 최대한 아껴. 아씨, 지랄 진짜. 아, 꺼져. 아, 얘 왜 다 안 가? 아, 진짜 망했다. 이 새끼 때문에 배터리 존나 먹는다 진짜. 가, 가, 가. 왜 안 가? 가. 아, 꺼지라고. 이 새끼 왜 안 꺼져? 가, 가라 했다. 아, 얘 왜 이렇게 이젠 치카가 나다냐. 전력 최대한 아껴야 돼요. 배터리 관리를 좀 많이 해야 되겠는데. 아, 꺼져라 제발 진짜. 너는 진짜 왜 자꾸, 너는 진짜 양심이 없어. 이 개야. 양심이 없다고 개야. 아, 잠깐만, 욕하면 안 돼. 죄송합니다. 아, 얘도 왜 나와 여기서. 아, 왜 안 꺼져 이 새끼들. 아, 존나 무섭네. 아, 좆됐다. 10%다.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 제발 4%. 얘 또 뭐야. 아, 망했다. 망했다. 아, 제발 6시. 6시 제발 안돼. 하나님 잠깐만요. 야, 1억이냐? 나 너한테 다 잘해줬잖아. 사우나도 가고. 에이, 제발 6시. 6시. 나이스! 와, 4일째. 와, 미쳤다. 와, 치카 어디 갔어? 우리 귀여운 치카. 아, 얘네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까 얘네를. 얘네 보니랑 치카가 존나 나대요. 오케이, 치카 여기 있고 화장실에 있고. 아, 지금 3시에 44%면은 좆됐는데요? 나 어떡해? 어떡해? 나 어떡해 진짜. 아, 꺼져라. 조문만 할 때 꺼져라 진짜. 나 기분 안 좋다 오늘. 아, 꺼져라 제발. 아, 미친. 얘 때문에 진짜. 나 이제 저승으로 가는 거구나. 그 소리가 들려요. 안돼. 나 죽었다. 그 소리가 들려. 그 소리가 들려. 나 왜 들리는 거지? 여기 천국이야? 5시긴 한데 최대한 아끼자. 최대한. 최대한 이 세 곳만 보면서 최대한 아껴. 이거 완전 전략적으로 해야 되거든? 8% 죽겠다. 아, 7% 왜 갑자기 깎여? 어? 왜 안 돼 이거? 아! 자, 움직이네. 뭐야? 야, 저는 아까는 그 3시까지 너네 안 움직였잖아. 치카만 움직였잖아. 뭐야? 뭐야, 이 새끼도 움직여? 아니, 근데 솔직히 아까 너무 아까웠어. 왜냐면 진짜 깰 수 있었거든? 솔직히 말하자면. 근데 아니 이게 씨 안 눌려져가지고. 아니면 전력을 최대한 그 소모시킨 다음에 프레디 나올 때 이제 저거 하면 되는 건가?
아, 제발. 아, 제발 꺼져. 내 앞에서 당장 사라지세요. 나 하나 잡으려고 지금 몇 명이 달려드는 거야? 그렇게 잡고 싶냐? 그렇게 잡고 싶냐고. 아, 기빨린다 얘네 때문에. 아, 둘 다 좀 꺼졌으면 좋겠어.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지세요. 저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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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불리는 일 하나 없이 꼬였네. 좆됐다 좆됐어. 되는 일이 하나도 없구나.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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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일단 프레디 피자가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빠이요. 근데 워든이 이겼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골렘이 무려 1000마리. 워든은 그냥 저번이랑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뭐 골렘이랑 인터뷰를 못하겠죠. 지금 완전 낑기고 있어요. 지금 빨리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벌써 지금 싸우고 지랄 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진정한 남자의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